오늘도 안전하게 살자 기술사 티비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 백사십일 조에서 백오십 조. 제백사십일 조 역학조사 고용노동부 장관은 직업성 질환의 진단 및 예방, 발생, 원인의 규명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근로자의 질환과 작업장의 유해 요인의 상관관계에 관한 역학조사 이하 역학조사를 한다를 할 수 있다. 이 경우 사업주 또는 근로자 대표, 그 밖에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사람이 요구할 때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역학조사에 참석하게 할 수 있다. 사업주 및 근로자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역학조사를 실시하는 경우 적극 협조하여야 하며 정당한 사유 없이 역학조사를 거부방해하거나 기피해서는 아니 된다. 누구든지 제일 항 후단에 따라 역학조사 참석이 허용된 사람의 역학조사 참석을 거부하거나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 제일 항 후단에 따라 역학조사에 참석하는 사람은 역학조사 참석 과정에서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거나 도용해서는 아니 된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역학조사를 위하여 필요하면 제백이십구 조부터 제백삼십일 조까지의 규정에 따른 근로자의 건강진단 결과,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른 요양급여 기록 및 건강검진 결과, 고용보험법에 따른 고용정보, 암관리법에 따른 질병정보 및 사망원인 정보 등을 관련 기관에 요청할 수 있다. 이 경우 자료의 제출을 요청받은 기관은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이에 따라야 한다. 역학조사의 방법 대상 절차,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다. 제구 장 산업안전지도사 및 산업보건지도사. 제백사십이 조 산업안전지도사 등의 직무. 산업안전지도사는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일. 공정상의 안전에 관한 평가지도. 이. 유해 위험의 방지대책에 관한 평가지도. 삼. 제일 호 및 제이 호의 사항과 관련된 계획서 및 보고서의 작성. 사. 그 밖의 산업안전에 관한 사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 산업보건지도사는 다음 각 호의 직무를 수행한다. 일. 작업환경의 평가 및 개선 지도. 이. 작업환경 개선과 관련된 계획서 및 보고서의 작성. 삼. 근로자 건강진단에 따른 사후관리 지도. 사. 직업성 질병 진단의료법 제이 조에 따른 의사인 산업보건지도사만 해당한다 및 예방지도. 오. 산업보건에 관한 조사연구. 육. 그 밖의 산업보건에 관한 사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 산업안전지도사 또는 산업보건지도사 이하 지도사라 한다의 업무. 영역별 종류 및 업무 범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백사십삼 조 지도사의 자격 및 시험. 고용노동부 장관이 시행하는 지도사 자격시험에 합격한 사람은 지도사의 자격을 가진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산업안전 및 보건과 관련된 자격의 보유자에 대해서는 제일 항에 따른 지도사 자격시험의 일부를 면제할 수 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제일 항에 따른 지도사 자격시험 실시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에 대행하게 할 수 있다. 이 경우 시험 실시에 드는 비용을 예산의 범위에서 보조할 수 있다. 개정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일 제삼 항에 따라 지도사 자격시험 실시를 대행하는 전문기관의 임직원은 형법 제백이십구 조부터 제백삼십이 조까지의 규정을 적용할 때에는 공무원으로 본다. 지도사 자격시험의 시험과목, 시험방법, 다른 자격 보유자에 대한 시험 면제의 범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백사십사 조 부정행위자에 대한 제재. 고용노동부 장관은 지도사 자격시험에서 부정한 행위를 한 응시자에 대해서는 그 시험을 무효로 하고 그 처분을 한 날부터 오 년간 시험 응시 자격을 정지한다. 제백사십오 조 지도사의 등록지도사가 그 직무를 수행하려는 경우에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등록하여야 한다. 제일 항에 따라 등록한 지도사는 그 직무를 조직적 전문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법인을 설립할 수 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제일 항에 따른 등록을 할 수 없다. 일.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후견인. 이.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사람. 삼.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끝난 것으로 보는 경우를 포함한다. 집행이 면제된 날부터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사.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기간 중에 있는 사람. 오. 이 법을 위반하여 벌금형을 선고받고 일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육. 제백오십사 조에 따라 등록이 취소 이 항 제일 호 또는 제이 호에 해당하여 등록이 취소된 경우는 제외한다. 된 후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제일 항에 따라 등록을 한 지도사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오 년마다 등록을 갱신하여야 한다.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지도 실적이 있는 지도사만이 제사 항에 따른 갱신 등록을 할 수 있다. 다만 지도 실적이 기준에 못 미치는 지도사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보수교육을 받은 경우 갱신 등록을 할 수 있다. 제이 항에 따른 법인에 관하여는 상법 중 합명회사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제백사십육 조 지도사의 교육 지도사 자격이 있는 사람. 제백사십삼 조 제이 항에 해당하는 사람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실무경력이 있는 사람은 제외한다. 이. 직무를 수행하려면 제백사십오 조에 따른 등록을 하기 전 일 년의 범위에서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연수교육을 받아야 한다. 제백사십칠 조 지도사에 대한 지도 등 고용노동부 장관은 공단의 다음 각 호의 업무를 하게 할 수 있다. 일. 지도사에 대한 지도 연락 및 정보의 공동이용체제의 구축 유지. 이. 제백사십이 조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지도사의 직무 수행과 관련된 사업주의.
불만고충의 처리 및 피해에 관한 분쟁의 조정. 삼. 그 밖의 지도사 직무의 발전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으로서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사항. 제백사십팔 조 손해배상의 책임 지도사는 직무 수행과 관련하여 고의 또는 과실로 의뢰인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제백사십오 조 제일 항에 따라 등록한 지도사는 제일 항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보증보험에 가입하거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제백사십구 조 유사명칭의 사용금지. 제백사십오 조 제일 항에 따라 등록한 지도사가 아닌 사람은 산업안전지도사, 산업보건지도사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제백오십 조 품위 유지와 성실의무 등 지도사는 항상 품위를 유지하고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지도사는 제백사십이 조 제일 항 또는 제이 항에 따른 직무와 관련하여 작성하거나 확인한 서류에 기명 날인하거나 서명하여야 한다. 읽어주는 기술사 티비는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